네, 안녕하세요. 명원다육입니다. 명원다육에서 오늘은 저희 농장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저쪽에 보이는 게 개화역이에요. 9호선 개화역이고요. 9호선 개화역에서 쭉 저기로 옆으로 쭉 오셔가지고 보시면은 이렇게 오시면은 개화 화훼단지가 있어요. 이렇게 개화 화훼단지 여기로 오시면은 저희 명원다육이가 있습니다. 이렇게 올라가셔가지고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천천히 가셔가지고. 네, 여기서부터 명원다육이거든요. 명원다육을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오시면은 이게 지금 명원다육이에요. 명원다육 입구에 이런 아이들이 이렇게 있어요. 이런 식으로 지금 이렇게 지금 이 아이들은 밖에 있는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밖에 딱 깔아놓은 아이들이라 한번 보시라고 제가 이렇게 올려드리고, 이제 제가 안으로 들어가서 농장 안으로 들어가서 이 아이들을 한번 올려드릴게요. 여기 포이소이 금도 있고 일반 포이소이도 있고 이렇게 요 아이들이요. 이렇게 여기까지 하고, 이제 여기 우리 농장 밭이에요. 요 아이들이 농장 밭, 이렇게 개마옥도 있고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김영각도 있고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는 선인장이 굉장히 많죠. 식물원보다 굉장히 좋죠. 요거 좀 보세요. 이렇게 지금 이렇게 보여드리고, 금호 50년 된 아이들이에요. 요 아이들이 엄청 오래됐죠? 이렇게 파키피덤 같은 거 이렇게 요 아이들이 수입 들어가지고 파키피덤도 있고, 이렇게 저희 화분들도 굉장히 많죠? 이렇게 화분들도 있고 너무너무 예쁜 게 많죠? 이보세요. 여기는 창들이 지금 모여 있어 가지고 이렇게 있는 아이들이에요. 그리고 엄마 얘네들 좀 봐. 꽃 핀 것 봐요. 선인장. 이렇게 여기 아이들 좀 보세요. 여기 향이 많이 난답니다. 요 아이들이 엄청나게 향이 많이 나요. 이 꽃 좀 보세요. 와, 향 너무 좋아요. 와, 요 아이들. 여기 뭐냐면 대호한 금이에요. 요거 좀 보세요. 꽃이 핀 것 보세요. 이렇게 오늘 아주 꽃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이렇게. 이거 보세요. 꽃 핀 것 좀 보세요. 이 아이들 좀 보세요. 대호한 금. 향이 무진장 좋아요. 이 아이들이 꽃 펴가지고.
저희 파키피덤 요 아이들 이렇게 해서 여기 방울복랑, 이렇게 방울복랑 요 아이들은 이렇게 방울복랑들이고요.
여기는 금종류예요. 금종류 모여놓은 아이들이고요. 여기는 아프리카 식물 코노하고 리톱스. 여기는 제가 복랑들 어디 샘플로 해서 이렇게 심어놓은 아이들이에요. 복랑이. 여기는 화이트 그린, 일본 화이트 그린이고요. 이 아이들은 여기는 하월시아. 이렇게. 여기는 꽃염자 대품, 최고 큰 거 저희 집에 대품이고요. 여기는 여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미인경 철화. 여기는 제가 샘플로 이 아이들을 심어 놓아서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렇게.